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큰쭌TV의 큰쭈니다. 오늘은 요게 뭐 게임이냐? 요게 뭐야? 키키키 그냥 무역해봐. 안 될걸요? 이게 시프트가 이거 누르는 거네? 아, 뮤직이 없네. 나의 살인자 음악 꺼도 되고요. 이렇게 수락. 어, 할거 없, 아니, 아, 소리 시끄럽다. 조용히 해! 이게 시프트가 안 끼고 코드라는 게 있는데? 아, 이러면 음. 뭐야 얘. 어, 제이슨이다. 십삼 일에 금요일에. 덜덜덜덜덜. 헐, 무섭다. 어? 이건 뭐지? 숨기? 아, 숨어볼게요. 아, 보이잖아, 야. 골드 먹으면 되겠다. 오, 골드 따로인가 보네? 제가 지나가는데 안 사라지는 거 보니까. 나이스. 시프트가 사 분 후에 열기를 종료합니다. 됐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봤다! 망했다! 와! 사라졌다! 얼싸, 얼싸. 헤헤헤! 이렇게 죽는가? 아, 치료해주고, 아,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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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는 안 살려질 거지롱. 그냥 누워있어야겠다. 어우씨, 아파 죽겠네. 저 앞에 있구나. 어우, 저기서 지키면 안 돼, 지키면 안 돼. 아, 어우씨, 아파 죽겠네. 나는 안 살려줄 거지롱. 왜냐고? 그럼 내가 죽거든. 아, 내가 그냥 가가지고 제가 죽었는데? 카구리야. 구해줄게. 죽어라. 깝죽거리기, 깝죽거리기, 깝죽. 오케이, 깝죽이. 성공. 아, 반대쪽으로 빠져버리기? 또 한 명이 죽었네. 죽어라, 다다다다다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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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우와, 우와. 아, 다리 지났어. 아, 다리 지났어. 아, 다리 지, 어우씨, 아파 죽겠다. 다리 지 겁나 아파. 아, 다리에 지났어.
아씨, 다리 뭐야 이거. 어씨, 됐다. 아, 그때 나 오, 아, 아, 우와! 살려주세요. <laughs> 아, 꼈어. 꼈어. 으, 도망갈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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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도망갈 거야. 안 돼, 이기주의가 이렇게 질 순 없어. 얼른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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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여기서 한 번 더 죽으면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숨어만 있어야 돼. 여기에서 죽잖아? 그럼 나 죽는 거야. 아, 근데, 아씨, 아파 죽겠네. 망할. 터졌어. 휴. 얼른 도망가야 돼. 아이씨, 아이씨, 어, 쫓아오다. 망할, 쫓아온다고. 망할, 쫓아온다고요. 김탱탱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응? 어? <laughs> 말! 말! 설마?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있어? 찌, 어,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도 돼. 에? 난 다리까지 자르는 바보지. 헉? 사바가, 사바가, 사바가다, 사바, 사바가기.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절대로 죽게. 숨었다, 숨었다, 숨었다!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탈출! 오케이, 내가 먼저 탈출했다. 얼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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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십 퍼센트, 백 퍼센트다! Yes! 오케이, 코드 알아내려는데 없는데? 저게 영어의 확률이, 음, 영어일 때 죽을 수가 있거든. 아니, 영어, 아니, 죽으면 돼. 아니, 영어일 때, 원래 영어인데 이 한글로 바뀌면서, 어, 저게 안 뜰 수도 있거든. 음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 안 나오면. 아, 근데, 아, 씨. 아, 씨. 지났어, 다리에. 망하다. 아우, 씨, 아파 죽겠네. 아, 죽을 뻔했잖아. 아. 어, 제 친구 왔다.
아씨, 나는 어디 있는 거야? 와, 개 무서워. 사, 사람이 뭐, 어? 뒤에? 제발 드러나. 저쪽 지도 밟으면 안 돼, 이게. 지도를 밟고? 그럼 저쪽에? 여기에 일, 사. 열쇠를 찾아야 돼, 지금. 오, 잠시만. 이 열쇠가 없단 말이야. 열쇠를 찾아야 돼. 열쇠가 없다. 어, 어, 있다, 있다. 찾았다. 사 번 키라. 저, 아, 저기 있구나. 너, 얼른 내려가자, 얼른. 도망가, 도망가. 아씨, 어디로 내려가지? 여기다, 여기. 내려가서. 오씨. 여기 문 열자. 오케이, 문 열었어. 근데, 아니, 어딨어? 요켈러, 캣 열로 어딨냐고? 아니, 어디서 요켈러를 자꾸 찾는 거야, 애들은? 근데, 살인자, 어? 어? 문 열어. 카오스를 소집했다고? 뭔 소리지? 저건 뭐야 도대체? 그리고 다 우주연료가 필요하다고. 우주연료 없나? 아니죠. 있지? 야, 앞에 있는데? 거의 다 앞에 왔어. 저 벽 안 뚫려져 있잖아. 왼쪽이다, 왼쪽. 헉, 뭐다다, 뭐다다, 뭐다. 뭐다, 살인자! 아니, 저기가 어딘데요? 잠시만, 어? 요거잖아, 요거. 응, 요거. 어찌라고. 아, 아파 죽겠네. 저쪽에 위에 있어. 왼쪽으로 왔다. 에베베베베, 에베베베베베. 어, 뭐야. 이럴 때 이렇게 놓네. 자, 위에 올라가. 아니, 우주연료 어디 있는데? 우주연료!
음, 여기까지 주면 되겠거든. 우와, 우주로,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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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고, 이라시아이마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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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이라샤이마세. 이라샤이, 어, 뭐야, 왜 안 들어가죠? 에이, 요거 때문에 못 들어. 이러면 해왔어요. 막 지창친데. 원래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됐다. 요게 뭘까? 요게 뒤에 또 뭔가가 있단 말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너무 아파요. 아니, 요 캘러는 어디서 났어? 탈출해. 탈출해. 그냥 이렇게 기다리는 게임이었어? 그럼 나 안 하지! 이것만 다 하고. 아니, 언제 열리는데? 아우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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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살려줄게. 아! 아! 우와. I'm sorry라는데? He killed me. 끼끼끼. 아! <laughs> 살려주세요. 제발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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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나가지라고. 아, 나 탈출 안 해. 탈출! 가자! 탈출! 나이스! 응? 요건 안 되네. 아쉽다. 네, 오늘 이렇게 여기 원래는 서바이벌 대 킬러스라고 알고 있는데 뭐 이게 바꿨어, 한글 패치로. 나중에는 또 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포고? 아니 피기? 뭘 할지 모르겠다. 너무 엇그려. 아니 어지러워. 머더 파티도 좀 해봐야겠어 나중에. 음, 친구 이렇게? 아, 오, 매진이라고! 돈 내놔! 내놓으라고! 오, 에게, 이게, 돈 내놔! 내놔! 네, 오늘 이렇게 서바이벌 대 킬러 한번 해봤고요. 네, 안녕!